안녕하세요. 김혜진 채널의 김혜진입니다. 여러분, 몸의 해독도 중요하지만요. 진짜 중요한 건 마음의 해독입니다.
What if the world had more of your smile? What if the wind could spread your love?
일상 속에서 우리는 크고 작은 스트레스를 많이 겪고요. 그 마음의 불편함은 그대로 우리 몸에 신호를 보내오게 됩니다.
What if your sweetness could reach everyone? There'd be no wars.
걱정이 많거나 중요한 일이 생기면 아무리 좋은 음식도 소화가 안 되고 체하거나 설사를 하게 되잖아요.
Maybe the birds will sing about your heart. Maybe the trees will whisper the word.
특히 예민한 체질의 여성들은 생리주기가 불규칙해지거나 배란통이나 생리통으로 고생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Maybe the sun will spread your joy to the ones who lost their hope.
왜 그럴까요? 그것은 바로 마음의 상태가 뇌 하수체에 영향을 주게 되고요. 결국 여성 호르몬과 소화 효소 분비가 방해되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로 소화불량은 물론 어혈까지 생기게 되고요.
You fill my head with roses.
통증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I can't help but dream your way.
해독은 단지 입으로 먹은 독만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Standing on a field with you and flowers everywhere.
우리 몸은 내부에서 스스로 독소를 만들어내기도 하는데요. 그 중심에는 자율신경계가 있습니다.
Maybe there is a star with your name. One thing I know is that there should be.
신진대사와 면역 조절을 담당하는 이 시스템은 우리가 의식하든지 못하든지 마음의 상태에 영향을 크게 받습니다.
There is no one who has a heart as pure, no, not like yours.
그래서 해독의 시작은 몸이 아니라 마음의 이완에서 시작되어야 한다고 봅니다. 해독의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식이요법이나 마음치유, 그리고 가벼운 운동입니다.
Dreaming of you,
땀과 배변을 통해 몸 밖으로 배출시키는 것이 그 핵심이 되기도 하죠.
dreaming of you, dreaming of you, dreaming of you,
우리가 먹는 음식, 마시는 물, 그리고 숨쉬는 공기 속 독소들은 결국 우리 피를 탁하게 만들고 혈관의 문제나 나아가 대사증후군까지 초래하게 됩니다.
dreaming of you, dreaming of you, dreaming of you.
그래서 혈액은 우리 몸의 에너지 시스템의 중심이 된다고 합니다.
What if the world had more of your smile? What if the wind could spread your love?
산소와 영양분을 전달하고요. 면역을 조절합니다.
What if your sweetness could reach everyone?
혈액이 탁해지면 세포는 산소도 영양도 제대로 받지 못하고요.
There'd be no wars.
면역세포는 제 역할을 하지 못해 염증이나 바이러스, 심지어 암까지 생겨나게 합니다. 그래서 해독이 중요한 것이지요. 해독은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우리 몸속의 독소를 제거하고